지난 이십육 일 중국 저장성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형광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다급히 버스를 따라 뛰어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지 지켜보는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는데요. 심지어 버스 뒤 트렁크 문을 잡고 버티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명이 달려들어 버스를 멈춰보려 하지만 대형 버스를 사람의 힘으로 멈추기에는 부족해 보이는데요. 현지 조사 결과에 따르면 승객들은 투어에 참여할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고 브레이크가 고장난 버스는 정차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버스 운전자는 차량을 멈추려 안간힘을 썼지만 버스는 멈추지 않았고 이를 알게 된 관광지 주차 직원들과 승객들이 힘을 합쳐 버스를 멈추려 한 겁니다. 마침 근처에 있던 경찰이 버스 앞 전방교통을 지휘했고 버스는 끝내 가파른 오르막길에 도달하고 나서야 가까스로 멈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다행히 부상자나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고 투어를 기다리던 승객들은 다른 버스에 탑승해 여행을 계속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